체육관은 차가운 금속 냄새로 공격한다. 김 코치는 낡은 장비로 가득 찬 공간으로 들어선다. 묵직한 문이 삐걱이며 열리고 먼지 덮인 역기들이 줄지어 나타난다. 땀 냄새가 짙게 공중에 맴돌고 있다. 김은 익숙한 목적의식을 눈에 띄며 현장을 둘러본다. 그는 가볍게 조깅을 시작했고 그의 숨결이 차가운 공기 속에서 안개처럼 피어올랐다. 아침 햇살 속에서 김 코치는 역동적인 스트레칭을 시작하며 그의 움직임은 정확하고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는 어깨를 돌리며 각 동작을 신중하게 몸의 뻣뻣함을 풀어준다. 김 코치는 훈련을 준비하며 결연한 표정으로 팔을 흔든다. 그는 다리를 흔들며 몸을 풀고 그의 집중력은 흔들리지 않는다. 모든 스트레칭은 그의 강렬한 집중력을 반영하며 다가올 노력에 대한 침묵의 약속입니다. 아침 체육관에서 김 코치는 첫 세트를 준비하며 바벨을 잡습니다. 팔십 킬로그램. 그는 깊이 숨을 들이쉬며 기대감에 근육이 긴장된다. 천천히 그는 가슴에 부담을 느끼며 엄청난 무게를 내린다. 힘이 솟구치며 그는 바벨을 다시 밀어 올렸고 얼굴은 일그러졌다. 고통과 집중이 그의 얼굴에 새겨져 무거운 무게와 싸우고 있다. 체육관의 아침 햇살 속에서 김 코치는 덤벨 플라이로 가슴 운동을 격렬하게 한다. 그는 무게를 내리고 근육을 최대한 늘리며 그의 얼굴은 집중력의 가면을 썼다. 덤벨이 다시 올라가고 그의 근육은 강력하게 수축합니다. 각 동작은 신중하며 긴장과 통제를 보여줍니다. 그의 팔은 반복할 때마다 붉어져 나오며 수년간의 헌신을 증명한다. 체육관의 아침 햇살 아래 김 씨는 폼 롤러를 잡고 그의 얼굴은 결의와 약간의 불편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는 어제 운동으로 뭉친 뻣뻣한 가슴 근육에 롤러를 대고 누르며 얼굴을 찡그렸다. 그의 눈썹은 집중하며 찌푸려지고 만족감과 남아있는 고통이 뒤섞여 그의 얼굴에 새겨져 있다. 그는 잠시 멈추고 내일 훈련 세션의 어려움을 생각하며 시선을 멀리한다. 그의 리드미컬한 움직임은 명상의 한 형태가 되어 다가올 하루를 위해 정신적으로 준비하게 한다. 체육관은 롤러의 삐걱거리는 소리 외에는 조용했다. 회복과 기대를 위한 개인적인 의식이었다. 김 코치는 땀으로 번들거리는 얼굴로 물을 벌컥벌컥 들이켜며 아침 체육관에서 차분한 결의에 찬 모습을 보였다. 그는 잠시 멈춰서서 거울을 보며 자세를 점검하고 모든 선이 강인함과 통제력을 반영하는지 확인한다. 체육관은 그의 결의에 조용한 힘으로 울려 퍼지며 그의 변함없는 헌신에 대한 증거입니다. 그는 다시 물병을 들어 올립니다.
단순한 행동이지만 그것은 회복력과 끈기를 웅변합니다. 김 코치는 체육관 밖으로 걸어 나오며 아침 햇살이 긴 그림자를 드리우고 그의 자세는 흔들림이 없었다. 각 걸음은 결의로 울려 퍼지며 그의 강철 의지에 대한 증거입니다. 남자의 집중력과 준비된 상태가 말없이 에너지를 뿜어낸다. 그의 등은 강인함의 캔버스이며 치른 전투와 거둔 승리를 암시한다.